고군분투했던 장인어른이다. 차로 15분여를 달려 도착한 장인어른 댁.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아, 괜찮아요.
조심조심 무거운 보일러를 나르는 두 사람.
으쌰, 으쌰.
그나마 집이 1층이라 다행스럽다.
하나, 둘.
네, 제가 내려놓을게요.
위치를 어떻게 조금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하나, 둘.
보일러를 밀어넣다가 그만 갇혀버리고만 재화 씨.
됐어?
저 이제 빠지면.
빠져.
어렵사리 구석에서 탈출하는데 양말이며 바지며 먼지가 잔뜩 묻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일을 거둔다.
공간이 있지?
아들 노릇하는 손주 사위가 기특하시다.
이뻐요. 그리고 손주사후 같지 않고 그냥 가족 같고 자식 같고 그래요. 예.
뭐 그렇게 잘해주시나 봐요?
잘해주죠. 이렇게 이런 것도 다 지가 알아서 다 하고.
따뜻하면 되게 잘 나오는데?
그럼 수고했네 이제
이제 씻으실 때 괜찮으시겠어요?
그래요.
아, 그래 다행이네. 고생 많으셨어요.
내가 고생한 게 아니라 우리 손주 사후가 민재 아빠가 수고 많았지.
아, 진작 고쳐드렸어야 되는데.
어이, 바쁜데 뭐 시간도 감사하지.
어머니! 저 갈게요, 할머니.
그래요.
아버님, 저 들어갈게요.
그래, 수고했어.
예.
조심해서 가고.
예.
뒷정리까지 깔끔하다.
조심해.
예.
서둘러 산골 농장에 있는 살림집으로 돌아온 재화 씨.
시원해?
됐어. 어깨 쪽만. 날개 쪽.
일하랴 처가 챙기랴 하루 종일 고생한 남편이다.
요새 농사 시작돼가지고 힘들지?
아니야.
이쪽이 좀 딱딱해. 내가 풀어줄게.
아, <laughs> 잠깐만. 너 나 불만 있어?
<laughs> 나 지금 나 정성을 다해서 하는 중이야.
아, 진짜 아파. 이거 잠깐만, 잠깐, 잠깐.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그만. 시원해.
오빠 힘들겠다.
응, 괜찮아.
간지러.
손길이 나긋나긋한데
여긴 아프지, 좀?
아니, 시원해.
안 아파, 여기?
시원해. 아프다, 거기.
그가 산골로 들어온 것도 순전히 아내 은희 씨를 위해서였다. 서울에서 휴대폰 매장을 운영하던 김재화 씨. 아르바이트를 하던 아내 은희 씨에게 첫눈에 반해 1년 반의 열애 끝에 결혼에 성공했다. 이후 아픈 어머니를 돌보겠다는 아내의 뜻에 따라 산골로 들어와 고추 농사꾼이 된 재화 씨다. 다음 날 약초밭에 나온 모녀 3대.
이거 심느라 고생했겠네.
그럼 아빠가 심어줘도 한두 개 심어주지 아빠는 이런 거 관심 없어. 내가 좋아해서 그러는 거지. 또 일하다 말고 이거 심으면 또 아빠한테 혼나고. 굉장히 오래됐어 이 나무가.
근데 이걸 뭐 한다고 이렇게 많이 심었어? 파는 것도 아니고.
팔지도 안 팔어. 나 원래 약초를 좋아하잖아 내가.
이곳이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 공간이다.
아, 진짜 좋다.
냄새 좋지.
응.
그 와중에도 사위 걱정뿐인 엄마.
야, 민지 아빠 요즘 너무 피곤한 것 같은데 네가 스트레스 주지 말고 좀 잘해라.
나도 알게 모르게 잘해. 내가 신경 안 쓰는 것 같아도 내가 민지 아빠 얼마나 챙기는데.
그 민지 아빠가 여기 친구가 있냐, 뭐 이 근방에 친척이 있냐? 너 하나, 아유, 그래도
처자식 있잖아. 지금 김씨라고 뭐 김씨 편 드는 거야? 어?
너 하나 바라보고,
같은 김씨라고? 이씨 왕따 시키는 거야, 나?
아니, 너 하나 바라보고 왔잖아. 그래도 이제 민지가 있으니까 그래도 좀 다행이지만.
엄마도 좀 건강 챙겨. 민지 아빠는 내가 챙겨줄 테니까.
척박한 산골, 오랜 농사일에 지쳐 3년 전 극심한 우울증을 앓았던 엄마 김정심 씨. 딸에게 함께 있어달라고 도움을 청했던 사람도 엄마였다.
막 어디가 아픈지도 모르겠네. 그렇게 아파요 그냥. 그렇게 아프고 그냥 막 숨 넘어가게 아파요. 막 곧 죽을 것 같이 아파. 그러니까 애들이 막 사스 걸렸다고 병원에 가자고 그러고, 그 병원에 이제.